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은 남성의 발기 유지와 혈류 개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신체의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고 성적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관련된 음식과 그 효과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닭고기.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 형성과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저지방이어서 건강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적합합니다. 생선. 특히 연어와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콩류. 렌틸콩, 검은콩 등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 건강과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계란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D와 아연이 포함되어 있어 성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 발기 유지와 혈류 개선에 도움되는 음식. 다크 초콜릿. 플라바놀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은 비타민 E와 아르기닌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성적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토마토. 라이코펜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성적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론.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남성의 발기 유지 및 혈류 개선에 도움되는 음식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을 균형 있게 섭취함으로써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고 성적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더욱 활기찬 삶을 누리세요.